안녕하세요, 겜공입니다. 이제 곧 축복의돌 선택상자가 나올 텐데요. 오늘은 어떤 축복의돌을 고르는 것이 좋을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잊지 말고 크리에이터 전용 쿠폰이 준비되어 있으니 서포터즈 가입하시고 쿠폰 받아가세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각성과 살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둘 중 하나 골라라고 조언을 해주실 텐데요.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합니다. 살기는 희귀와 영웅 그리고 전설을 다 사용할 수 있지만 제각성은 전설부터 그 활용도가 있기 때문에 제각성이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둘 중 고르신다면 제각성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추후에는 살기도 꼭 전설 만드시길 겜공이 기원합니다. 제각성과 살기가 있다면 이제 고민하셔야 하는 부분이 나머지 두 개를 채울 축돌인데요. 여기서 상위 유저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축돌은 약점 간파와 날카로운 감각입니다. 날카로운 감각의 경우 보스 레벨이 올라감에 따라 치확의 필요성이 높아졌는데요. 때문에 사용하는 헌터분들이 늘었습니다. 약점 간파의 경우 나혼렙 컨텐츠가 대부분 속성값을 중요시하기에 자주 사용하는 축돌이 되었습니다. 그 외에 딱 이 라인이 바꿔가면서 사용하기 좋은 라인인데요. 양날의 검 같은 경우 뉴비들이나 초반 플레이어들이 사용하기 좋은 축돌이긴 하지만 보스 몬스터가 강해질수록 데미지를 온전히 받아야 하는 축돌이기 때문에 현재 말탄 데이모스나 길드레이드에서는 잘 사용되어지지 않습니다. 다만 아직도 시간 의전장이나 스토리 쪽에서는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마력폭주는 양날의 검의 단점을 보완하여 헌터들의 생존성을 위해 길드레이드에서 예전에 사용되어졌지만 요새는 잘 사용되어지지 않고 마나 소모량이 적은 시간의 전장에서 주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통찰입니다. 이 통찰을 쓰려면 시간의 전장에서는 지능을 이백 정도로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되겠고, 길드레이드에서는 어차피 공폭진우가 삼백육십의 지능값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폭진우를 쓰신다면 쓰시기 좋은 축돌입니다. 다만 진우의 성향에 따라 버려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점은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분쇄는 권좌에서 사용되는 축돌로 최근에는 권좌의 인기가 줄어들었지만 과거에 권좌가 핫했을 때에는 인기 있는 축돌이었습니다. 권좌에서 순위를 노려보신다면 챙겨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처음 나왔을 당시 인기였으나 최근에는 쓰는 사람만 쓰는 축돌이 되었습니다.
물론 아직도 길내에서 효율이 좋긴 합니다만 다른 축돌로 더 높은 딜량을 뽑는 분들도 많아졌기에 그러한 부분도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치명적 일격입니다. 가끔 광휘일공방에서 보스몹과의 전투력의 차이가 크지 않아 브레이크 데미지가 잘 깨지지 않을 때 사용하는 축돌입니다. 보스 사냥꾼입니다. 예전에는 자주 사용되었지만 현재는 잘 사용되어지지 않습니다. 그 외에 최초 네 개의 공격형 축돌을 맞추셨다면 방어형 축돌로 이 축돌 하나 정도는 우선적으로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소개 안 해드린 축돌들은 언젠가 쓰이게 되면 꼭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중요한 핵심 정보만 전달해드렸습니다. 성진우에게 자주 쓰이는 스킬룬도 곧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폰 받아가시고 늘 행복하세요. 겜공이었습니다.